Yeah, we trained really hard. It was tough. It was, um, we've just kind of started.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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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sport at this level.
한국 시간으로 이번 주 토요일 대망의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이 시작됩니다. 지난 사 년간 올림픽을 위해 피땀 흘려온 우리 태극전사들, 파리 현지에 도착했다는 소식이 속속 들려오고 있는데요. 올림픽 막이 오르기 전부터 센강 수질과 함께 선수들이 머물 숙소 환경이 구설수에 오르는 등 우려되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닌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한국은 다르다는 평가를 프랑스 언론과 다른 국가 선수들에게 듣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프랑스의 르 몽드, 영국 로이터 통신, 미국의 씨엔엔 등 외신이 태극전사들이 머물고 있는 사전 훈련 캠프 팀 코리아 파리 플랫폼에 주목하고 있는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올림픽을 위해 전 세계에서 파리에 온 선수들은 약 일만 사천 명. 설레는 마음으로 도착한 선수들은 환호 대신 한숨을 내쉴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쿄 올림픽 당시 말도 탈도 많았던 골판지 침대는 물론이고 에어컨과 냉장고조차 제대로 구비되어 있지 않은 숙소가 심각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현재 파리의 날씨는 사십 도. 파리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올림픽 기간 동안 기록적인 폭염이 예상되는데도 불구하고 친환경 올림픽을 이유로 숙소 내 에어컨을 금지하겠다는 기조를 유지했었죠. 당연하게도 선수들의 강력한 항의와 함께 도쿄올림픽의 악몽을 꼭 재현해야겠냐는 비판도 빗발쳤습니다. 실제로 도쿄올림픽은 역사상 가장 더웠던 올림픽이라는 오명과 함께 선수들 백 명당 한 명꼴로 열사병을 겪는 등 선수들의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요. 결국 파리올림픽 조직위원회가 한 발 물러섰습니다. 각 팀이 자비로 휴대용 에어컨을 구비할 수 있도록 허용한 것이죠. 이 소식에 각 국가 대표팀은 울며 겨자 먹기로 에어컨 공수에 나섰고 이번 주에만 이천오백 대가량의 에어컨이 주문됐다고 하는데요. 황당하기 그지없는 상황입니다. 제대로 된 손님 맞이를 할 생각은 애초에 없는지, 자국 선수들에게 에어컨을 제공하고 싶다면 알아서 사라는 어이없는 태도를 고수하고 있으니까요. 프랑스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개최비를 대체 어디에 쓴 걸까요? 이번 파리올림픽 개최 비용은 약 구조 원. 천구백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이 개최됐던 메인 스타디움을 주 경기장으로 그대로 활용하는 등 엄밀히 따지자면 새로 지은 경기장은 두 곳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요. 개최비를 선수들 숙소가 아닌 어디에 쓴 건지 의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구조 원의 비용 중 사조 원가량은 아이오씨에서 지원해주니 프랑스 정부가 부담하는 금액은 오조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최근 올림픽 개최로 흑자를 내기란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라고는 하지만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무엇보다 프랑스는 올림픽 시기 파리를 찾아오는 관광객을 대상으로 대중교통 요금 인상은 물론이고 값비싼 호텔과 렌트비 등 올림픽 특수를 단단히 챙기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부수적인 수입도 엄청날 테니까요.
다른 건 제쳐놓고라도 무더운 여름 경기에 임하는 선수들에게는 기본적인 환경을 제공해주는 게 올림픽 조직위원회의 기본적인 의무가 아닐까 싶은데요. 일각에서는 개최비를 센강 수질 개선에 모조리 써버린 탓에 남은 비용이 없었을 거라는 분석과 함께 부실한 선수촌 시설로 인해 선수들의 건강마저 우려된다는 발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혼란 속에서도 팀 코리아는 달랐습니다. 현재 우리 태극 전사들이 사전 훈련을 진행하고 있는 파리 외곽의 캠프 시설에는 말 그대로 없는 게 없다는 말이 나오고 있거든요. 선수들 입에서 덕분에 차질 없이 훈련할 수 있었다, 진천을 파리로 옮겨놓은 느낌이다와 같은 호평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에어컨 없이 선풍기 하나 달랑 놓아진 다른 국가의 숙소와는 분위기가 사뭇 다르다고 합니다. 대한체육회가 이와 같은 사전 캠프를 운영한 것은 십이 년 전 런던 올림픽, 최적의 장소를 섭외하기 위해 무려 이 년 전부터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주변이 녹지로 가득한 자연 친화적인 환경 속에서 선수들은 훈련에만 오롯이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는 체육관 시설부터 숙소, 심지어 식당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으며 실내 수영, 육상, 다목적 체육관은 물론 객실도 백구십사 개가 마련돼 있거든요. 실제로 사전 캠프에서 훈련 중인 높이뛰기 국가대표 우상혁 선수는 주변 환경이 너무 차분하고 부족한 게 없을 정도다. 일주일간 여기서 훈련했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 빨리 경기에 나가고 싶을 정도다와 같은 기분 좋은 소감을 전해왔는데요. 이 소식을 전해들은 프랑스 언론 비에프엠의 뱅상 기자. 한국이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보여줬던 준비성을 파리에서 다시 한번 발휘했다는 내용의 기사와 함께 사전 캠프 탐방에 나섰습니다. 사전 캠프 곳곳을 돌아보던 그는 한국은 뭐든 제대로 해낸다며 몇 가지를 짚었는데요. 특히 배드민턴, 역도 장비 등은 선수들의 감각과 기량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것이 관건이기 때문에 진천 선수촌에서 쓰던 것을 항공과 선박편으로 미리 보냈다는 점에 극찬을 보냈고요. 불의의 사고에 대비하여 초음파 진단기, 충격파, 고주파 치료기, 냉각 치료기, 의료용 마사지기와 안마의자 등 다양한 의료장비까지 구비돼 있다는 점에 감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기자가 가장 감동한 것은 진천 선수촌 내 시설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식당이었습니다. 실제로 진천에서 일하는 영양사와 조리장을 포함한 열다섯 명의 조리 전문가들이 상주하며 선수들을 위해 삼시세끼를 마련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육볶음, 불고기, 계란말이, 멸치볶음 등 영양을 고려한 한식 반찬은 물론이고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간편식과 도시락까지 제공된다고 합니다. 유럽으로 경기하러 갈 때마다 식사 때문에 고생했던 우리 선수들.
이제는 밥 걱정 없이 훈련과 경기에만 매진하면 될 것 같은데요. 프랑스 기자 역시 파리 올림픽 조직위원회가 한국처럼만 한다면 지금 같은 잡음은 없었을 것이다. 다른 나라의 귀빈을 초대해놓고 형편없는 대접으로 대해야만 하는 현실이 부끄럽다라고 덧붙이며 이천십팔 년 강원도의 강추위 속에서도 선수들이 전혀 불편함 없이 생활했던 평창 동계올림픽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타국의 선수들, 태극전사들이 부럽다는 반응을 전해왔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같은 유럽 내에서 이동하는 거라면 시차 적응이 딱히 필요 없겠지만 아시아를 비롯한 먼 나라에서 오는 선수들은 이런 환경은 꿈도 꿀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보통 선수들이 국제대회에 출전할 경우 시차 적응에만 짧게는 하루 이틀, 길게는 오 일까지 소요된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훈련을 소홀히 하게 되고 올림픽 경기에서 제 기량을 발휘할 수도 없겠죠. 이런 이유로 부러움을 한몸에 받고 있는 우리 태극 전사들, 아무쪼록 부상 없이 금메달 획득에 박차를 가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올여름 프랑스 파리에서 열릴 예정인 제삼십사 회 하계 올림픽, 프랑스의 자존심을 걸고 준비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현지 분위기가 뜨겁습니다. 한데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문제가 불거져 비상이 걸렸다고 하는데요. 파리 시장 안느 이달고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이 상황을 해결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서울의 한강이 언급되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이유 때문인지 함께 자세히 알아보시죠. 사실 올림픽은 기로에 서 있습니다. 개최하는데 막대한 비용이 드는 반면 전 세계적으로 올림픽에 대한 관점은 저하되고 있고 주된 수입원인 광고 역시 티비 시청률의 하락으로 예전 같지가 않죠. 이런 상황에서 아이오씨와 파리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사람들의 이목을 끌 획기적인 올림픽을 기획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에펠탑, 베르사유 궁전 등 유명한 문화 유적지를 경기장으로 활용하고 천구백 년 파리 올림픽에서 진행한 이래 단 한 번도 진행한 적 없는 센강 수영 경기마저 부활시킬 것이라 선언했죠. 헌데 센강 수영 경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철인 삼 종과 open water swimming 종목을 센강에서 진행하겠다고 밝히자 프랑스 현지에서조차 오염수에 선수들을 몰아넣는 거 아니냐는 비난이 거세게 일었기 때문인데요. 산업화 이후로 급격하게 수질이 오염됐고 천구백이십삼 년부터는 일반인의 입수마저 금지된 센강. 겉으로 보기에는 무척 아름답고 낭만적이지만 사실 수질은 끔찍한 상황입니다. 오죽하면 센강을 사랑하며 예찬하는 프랑스인들조차 강물에 손가락 하나 담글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요. 이런 상황에서 센강에서 경기를 진행하겠다고 밝힌 것이다 보니 비난이 빗발친 겁니다.
사실 규모가 상당한 센강은 짧은 기간 내에 정화시킨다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이긴 하는데요. 더군다나 최근 프랑스의 한 시민단체가 육 개월 동안 센강의 수질을 조사한 결과를 발표하면서 해당 논쟁이 더욱 격해졌습니다. 해당 시민단체는 날씨 변화에 맞춰 총 열네 개의 샘플을 채취해 대장균과 장구균 농도를 분석했는데 기준치를 충족하는 샘플이 단 한 개뿐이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유럽의 수영 지침과 국제 삼 종 경기연맹 기준에 따르면 수영에 적합한 수질은 대장균은 백 밀리리터당 천 개, 장구균은 백 밀리리터당 사백 개의 개체수를 넘지 않아야 한다고 하는데요. 열세 개 샘플의 평균 수치가 모두 기준을 훨씬 뛰어넘어 논란이 된 것이죠. 심지어 지난 이월에 채취한 샘플에서는 대장균은 기준치의 일곱 배, 장구균은 세 배를 넘는 수치가 발견됐다고 하는데요. 수영 마라톤으로 불리는 open water swimming 종목까지 센강에서 개최할 예정이다 보니 심각한 이슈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선수들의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이니까요. 사실 이런 상황은 파리의 센강만이 겪고 있는 위기가 아닙니다. 대도시에서는 흔히 관찰되는 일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영국 런던 템즈강은 강물이 튀어서 피부에 닿는 것도 조심해야 할 수준인데요. 심지어 물속이 아닌 배 위에서 진행되는 조정 경기조차 강물과 접촉하지 않도록 권고할 정도입니다. 몇 년 전 도쿄올림픽에서도 수질 문제는 심각하게 대두되었습니다. 사실상 일본은 경기를 치를 수 없는 수준인 도쿄만 오다이바에서 철인 삼 종 경기를 진행했고 경기 후 엄청난 지탄을 받았는데요. 결승전에 들어온 선수 대부분이 구토를 하며 고통을 호소했기 때문이죠. 당시 일본은 올림픽이 열리기 전 부랴부랴 수천억의 돈을 쏟아부으며 수질을 정화하려 애썼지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경기 전에도 기준치를 웃도는 대장균이 검출됐으며 물에서는 화장실 냄새가 난다는 악평이 나왔기 때문이죠. 전문가들은 도쿄의 배수 시스템 설계에 문제가 있을 것이라며 아무리 돈을 쏟아부어도 일시적인 정화 작업으로는 수질 개선이 불가능하다는 의견을 내놓았는데요. 이런 전례가 있었기에 파리 센강의 수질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실제로 파리올림픽 조직위원회 역시 지난 팔 년간 십사억 유로, 우리 돈으로 이조 육천억 원에 이르는 막대한 예산을 쏟아부으며 수질 개선을 꾀했습니다. 파리시장 안느 이달고는 시민단체의 조사 결과를 정면으로 부정하며 겨울에는 원래 수질이 좋지 않기 때문에 결과가 안 좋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변명을 했는데요. 사실 센강 수영이라는 것이 워낙 관심이 집중되기에 좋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수질이 좋든 아니든 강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프랑스는 유명인들이 직접 센강에서 수영하는 모습을 공개하며 논란을 불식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엠마뉴엘 마크롱 대통령과 토마스 바흐 아이오씨 위원장은 유월 말 센강에서 직접 수영을 할 것이라 밝혔거든요. 파리시장 안느 이달고 역시 여름에는 반드시 수질이 개선될 것이라고 장담하며 센강 수영에 동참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안느 이달고가 프랑스 현지 언론과 인터뷰에서 한강을 언급했다는 점입니다. 해당 내용을 직접 번역해 전달해드릴게요. 전 세계 대도시에 위치한 강의 수질 논란은 올림픽이 아니더라도 피할 수 없는 문제이자 숙제입니다. 이백만 명이 넘는 인구가 거주하는 파리 역시 마찬가지죠. 파리시는 몇 년 전부터 하수 처리 시설을 현대화했고 거액을 들여 대규모 오폐수 저장 탱크를 건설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수도를 중심으로 수질 정화 사례를 살펴봤죠. 안타깝게도 성공 사례라고 부를 만한 곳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수도인 서울에 있는 한강은 달랐습니다. 한강은 수영뿐만 아니라 마셔도 될 정도의 우수한 수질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상수원으로도 활용하고 있더군요. 파리시는 앞으로 한강을 벤치마킹해서 센강을 다시 태어나게 만들 겁니다. 안느 이달고 인터뷰의 내용처럼 한강은 전 세계 대도시 중 가장 우수한 수질을 자랑합니다. 사실 한강은 센강과 비슷한 역사를 갖고 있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초까지는 한강대교 인근 모래사장에서 수영을 해도 될 정도로 수질이 좋았지만 난개발이 이뤄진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수질이 급격하게 하향세를 그렸죠. 수질 개선 사업에 박차를 가하게 된 이유도 파리와 비슷합니다. 팔팔 올림픽을 계기로 대대적인 인식 변화가 일어났고 정화 작업이 시작됐기 때문인데요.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시작된 한강 종합개발계획은 천구백팔십육 년에 완료됐으며 이후에도 지속적인 환경 복원 작업이 이어졌습니다. 최근에는 이 년 연속 일 등급 좋은 평가를 받은 데다 쉬리나 은어, 쏘가리 등이 서식할 수 있을 정도로 깨끗한 강으로 거듭나게 되었는데요. 실제로 여름이 되면 한강에서는 삼 종 경기는 물론이고 제트스키, 카약, 다이빙 등 다채로운 스포츠 행사가 진행됩니다. 서울시의 수돗물인 아리수의 원수로 활용되기도 하고요. 한강의 사례를 본보기로 삼겠다고 선언한 파리시장 안느 이달고, 몇 달 전부터는 한국의 정화시설까지 적극 벤치마킹하는 등 수질 개선에 더욱 박차를 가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올림픽 수영 경기장 스무 개가 합쳐진 규모인 오백만 세제곱미터의 물을 채울 수 있는 규모의 물탱크와 터널은 한국에서 방식을 배워와 적용했다고 하는데요. 터널로 센강 폐수가 흘러들어와 탱크에 갇히면 외부 강물에 추가 오염을 막는 형태로 하수도가 범람해 강으로 흘러드는 문제를 원천 차단했다고 하죠. 또한 상류부터 하류까지 일정한 수질을 유지하기 위해 하수 처리장을 여러 곳에 두는 등 한강의 수질 정화 방식을 그대로 본땄다고 합니다.
오염이 심각했던 한강이 수년간의 노력 후 일 등급을 유지하고 있는 것처럼 파리의 센강 역시 좋은 결과를 거뒀으면 하는데요. 조금 더 일찍 한강의 방식을 본땄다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내용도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